자, 조용.
네.
자리에 앉아. 손 딱 펴고 무릎에 손.
네. 이미, 이미 왔으니까 앉아.
점검을 해보자. 저기, 저기 높아가지고 저기가. 다음에 여기가 괜찮으면
안녕, 안녕, 잘 가. 주한이 재훈이 언제, 재훈이 아빠 언제 와요?
네 친구야, 재훈이가.
아, 재훈이 아빠 언제 와요?
나도 몰라요.
아니, 실제로 재훈이 아빠.
아, 딱 좋네.
누가 막.
자, 조용.
예?
박수 두 번 시작.
셋!
자, 일어선.
셋!
차렷. 차렷. 자, 이나 시작하자.
차례 피하는데 바로 피자 그다음은 하나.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 상대방을 배려한다. 셋! 우리 사랑한다.
자, 차렷. 자, 먼저 저기 자리 앉으세요. 저학년 있나? 저학년?
저요. 저학년?
어, 여기 오세요.
저기?
저학년 이, 삼
발치기 시작.
어, 혼자 왜 그냥
앞으로 숙이기 시작. 어, 좀 더 노력해야겠다. 엉덩이가 꺼진다, 그지?
네.
자, 가져가세요.
엉덩이가 아니.
다음 고학년 나오세요. 저는 고학년. 고학년 나와야지.
아, 아, 아. 내가 사는 거군.
미쳤어?
진짜.
다시 시작. 연습 좀 해. 연습을 해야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다음 다시 시작. 준비 시작. 너 찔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가져가세요. 다음 중등부 오세요.
불합격이다.
너는, 너는 이따 해야지.
불합격이다.
아, 하영이 오늘 출심 참가?
네, 그럼 안 하려고.
어, 맞아. 어, 오늘 저기 그냥 같이 참가만 해. 참가만 알겠지?
아, 이거 재주는 거예요?
아니, 같이 해. 해봐. 한번.
나 저번에도 했었잖아.
운동을 하고 가야지. 그지? 어. 같이 참가만 하세요. 알겠죠? 준비.
근데 오빠 왜 그걸 왜 껴?
몰라.
아, 끼는 거야?
자, 둘둘 마주고 앉습니다. 우혁이랑 이나랑 앉고, 저기 뭐야, 중구랑 저기 앉고 둘이.
우리 이쪽에서 할래?
네,
한번 체험해봐.
그래.
승급심사.
그래.
어, 가, 어, 여기서 같이.
여기서 하자고. 여기서 하자.
뭐라 해야 되지?
내가 먼저 해볼게.
연습.
그래.
어, 다시 다시.
이렇게 아니, 아니, 나 여기가.
자, 준비. 준비.
아, 반대로, 반대로.
어, 지그재그로.
엉덩이 들기예요?
어, 잠깐만.
엉덩이 들기? 맞아.
왜 혼자 놀래? 자,
아, 나도 거미 본 줄 알았잖아.
여기 우여가 타이머 갖고.
나도 거미 본 줄 알았잖아.
나, 나 귀신 본 줄 알았네.
아, 나, 나는 재훈이 오빠 본 줄 알았잖아.
자, 조용. 자, 이제 시작합니다. 준비. 자, 엉덩이 들기부터 합니다. 엉덩이 들기.
빨리빨리 진행하시죠. 네.
준비, 엉덩이 들기. 자, 엉덩이 최대한 올라왔을 때 재는 거야.
쭉쭉을
가슴 닿아야 돼. 가슴 닿고 엉덩이 올라왔을 때 재는 거야.
엉덩이랑 천장이 닿는다고 생각하고 천장이 닿는다고 생각하고.
준비. 시작.
몇 개까지 해야 돼, 진짜. 우리 거랑 하자. 삼십 개.
바로 체인지 바꾸세요.
십오.
준비.
안 돼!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준비하세요.
야.
준비. 준비. 노력해, 열심히 노력해. 시작. 할 수 있어.
아, 늦게 해주세요.
어, 왜 이렇게 비명 소리가 나? 할 수 있어. 열심히 해.
야, 내려갈 때가.
힘들어 눌러. 끝!
아, 몇 개야?
자, 개수 알려주고 종이 들고 오세요.
몇 개?
종이 들고 오세요.
나, 야, 나랑 한 개 차이인데?
나 종이, 나 이거 계속, 계속 해가, 계속 미끄러져가지고.
어? 어. 아이, 아니 십육이랑 십오가 뭐냐고.
종이 들고 오세요. 몇 개?
아, 나,
이십삼.
아, 나 손에 거슬려요.
다음 몇 개?
십육이요.
십육.
아, 얘는 십오고 저는 십육이고 아니.
몇 개?
십오 개요.
십오.
말이 되냐고 이게.
자, 준비. 자, 개구리 점프합니다. 개구리 점프 준비. 자, 점프보다는 손이 중요합니다. 준비. 시. 시작.
귀 붙이세요, 귀. 붙이고 있다고. 개구리 붙이세요, 개구리. 아유, 아주 무엇을 피자가 아니에요.
왜?
아, 웃겨. 아니, 빨리 합시다. 아, 좀, 아, 좀, 아니 좀 개구리처럼 힘 좀 올리세요. 아래만 보고 위에를 보라고. 아, 웃기지 말라고.
자, 열심히 뛰세요. 웃기지 말고 심사한테 왜 웃겨? 웃기면 안 되지.
아래만 봐요.
조심해.
허리는 아닌데.
바로 체인지 바꿔.
나는 이십삼 개.
심사한테 웃기게 하면 어떡해. 웃기게 하면 안 되지. 그럼 체인지 바꿔.
나는 이십오, 난 이십사 개를 하겠어.
준비. 준비. 시작.
어,
웃기게 하지 말고.
싫어.
엉덩이 내려가야 돼. 엉덩이 안 내려간다. 그렇지. 엉덩이 내려가게. 엉덩이 내려가게. 할 수 있어. 원래 그런 거야.
그래. 아이고.
바로. 자, 종이 갖고 오세요. 힘들지, 그럼.
몇 개야?
종이 갖고 오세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종이 갖고 오세요.
어, 여덟 개 개였는데.
종이 갖고 오세요. 몇 개? 여덟 개. 다음. 가져가고 몇 개?
이십삼 개요.
스물세 개. 아.
아, 안 되는데요?
아니야. 컨디션이, 몸 컨디션이 안 좋았어. 그런 건지 몰라.
열여섯 개. 아니, 아, 열아홉 개.
열여섯 개? 열아홉 개? 자, 준비.
아, 목이 안 좋아.
준비.
나 빨리 안 지나는 왜?
너, 너 받아. 한준아, 가서 윤선이 체인지.
나 빨리 안 지나는 줄 알았는데. 나비 자세? 다시 해야 되네. 나 아니 나비 자세 아니라 왕복 달리기. 어? 왕복 달리기야. 아니야. 빨리가 왕복 달리기.
준비. 자,
나비 자세 아니야.
준비. 조용. 떠들지 마세요. 준비.
빨리.
자, 이번엔 나비 자세 복근 운동입니다. 준비. 시작.
얘 떨어져 되죠, 지도아님. 아, 네? 뭐야?
바로 체인지.
어, 십칠.
몇 개 했어? 바로 개구리 점프 준비.
이십 개.
준비. 준비. 시작.
아니, 열 개도 안 맞을 것 같아. 딱 열 개야. 뭐?
바로.
<laughs>
자, 종이 갖고 오고, 한 번 더 준비.
스물다섯 개요.
어, 몇 개?
스물다섯 개.
야, 나 열여덟 개인가?
열다섯 개.
이십 개가. 아, 뭐야, 나 이십 개야, 열여덟 개야.
아,
음, 나도 까먹었어.
자, 준비.
야, 나도 까먹었어.
나머지는 갖고 오세요. 종이 갖고 오세요. 준비. 시. 얘들아, 빨리 줄 서. 준비. 뒤로 돌아가. 여기로 오지 마.
난 이십 아니야.
머리 박으니까 뒤로 돌아가. 알지? 아, 일로 와. 여기 있다고. 수영아, 여기서 갈 때 한율이 형 뒤로 돌아가라고.
야, 너 뭐였지?
준비.
누구였어?
시작. 몇 개? 이십일. 가.
예.
자, 몇 개? 열여덟.
야, 이거 보고 있는 거야.
가. 몇 개?
보고 있는
몇 개?
야,
열. 이십 개까지만 하자, 이십 개
열 개로.
몇 개?
못 끝나고 더 이상
확실해?
네.
못해.
아, 나 손만
예.
됐어, 가.
찍으면은 열한 개였는데.
아니, 가, 가, 가. 들어갔어요.
아, 열일곱.
바로 몇 개?
열일곱 개요.
열일곱.
이십 초 짧게.
아, 자, 왕복 달리기 세팅합니다. 왕복 달리기 세팅.
뭐, 뿅, 뿅. 안녕히 오빠. 아, 거기 빨강으로 해야 된다고. 거기 빨강. 아, 아니, 아니, 아니.
어허, 장난치지 말고.
빨강으로 해야 된다고.
아, 준비. 자, 차원대는 저기 가운데 치우세요.
아, 저기 저쪽 파랑으로 해야 되는데 누가 빨강?
형, 이거 살짝.
자, 네 명이니까 두 명, 아, 세 명, 두 명 뛰자. 알지? 세 명, 두 명. 자, 나와. 여기, 이윤성 나와, 이인아 나와.
지지.
어, 이윤성, 이인아 나와. 그렇지.
그치?
됐어. 준비.
먼저 해요, 우리.
어, 먼저 해, 너는. 준비. 먼저 상관없어. 준비.
아, 중, 저, 잠깐만, 중고영어는 뭐야?
어, 일 분, 일 분 삼십 초야. 준비. 중국 이따 뛰어.
예.
일단 셋이 뛰면 되지. 준비. 시작.
너무 기다리는 거야?
페이스를 잘해야.
페이스를 내가 여기서 무조건 빨리 뛰면 돼. 어. 친구야, 너가 와서 너 한율이 있는 거야.
바꿔. 중간 차량. 너희들 바로 발 바뀌기 연습. 중단, 중단, 상단, 상단 연습해. 발 바뀌기 방어.
선생님, 이거 살짝 뒤로 넘어가는 거 이거 이거 뒤로 넘어가는 거 이거 맞춰도 돼요?
아? 맞춰. 나도 올라갔다. 이거 깜, 서로 깜짝이야 발 깜. 발. 대각선. 상단, 상단, 중단, 중단. 너 팔 폈어? 이것도 펴야지. 어.
나 두 바퀴
자, 십 초 남았습니다.
빨리.
바로.
십일.
자, 그 다음 나오세요.
뭔가 들어가 들어가.
십일 개야.
준비. 준비. 여기. 현준아, 어, 제, 같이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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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파이팅 넘치게, 파이팅 넘치게 뛰세요. 파이팅 넘치게. 가슴을 저으면서 내리고. 나는 하다 보면 팔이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너무 펼치지 말고 저으면서 내려. 저으고 내리지 말고 저으면서. 다시. 해봐, 양발 차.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네.
세게 말고 팔에
여기까지
이십, 이십 개 했어?
열 개 얼마?
열 개
얼마? 열 개 아니면 이십 개?
거의 절반 정도 했어요. 거의 절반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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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할 때.
그냥 몇 개 하는 거예요? 열 개.
열 개 이하 불합격, 열한 개부터 합격입니다.
오. 예.
아.
세 개나 못하겠네.
다행히 난 열한 개로 했다. 나 찍자마자, 나 찍자마자 삐삐삐 소리 났잖아.
너무 무리하게 뛰지 마. 너무 힘들어.
야, 우야가 두 개만 해라.
아, 이거
자, 열심히 뛰어, 열심히.
야, 하나만 더 해라.
뛸 수 있어, 할 수 있어. 더 빨리 달려.
그냥 몇 분 나왔어요?
오 초 남았습니다.
야, 오 초, 오 초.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와.
바로.
야, 야, 나랑
아, 아쉽다.
열 개.
십일 나랑 똑같다.
아홉 개.
준비, 열 개.
아홉 개.
아니, 십이라고.
열네 개?
어?
야. 아, 잠깐만. 윤성이 이나 몇 개 했어? 열둘. 됐어. 이나 몇 개? 어? 열하나. 그 다음, 도혁이 열하나.
저도 열한 개요.
Yes. 그 다음, 준부 열넷?
네.
어, 신기록 같은데? 신기록이다.
거의 몇, 몇 개나 성공 몇 개나 어, 합격을 한 거야.
아, 바로 이제 저거 사과 매트 정리합니다. 사과 매트 정리할게요. 사과 매트 정리. 네, 단체 심사 있습니다. 단체 심사.
아 몰라 몰라 몰라.
윤성이는 장비 차고.
아니 이걸 왜 때려치니? 아니
아니, 아니, 얘들아, 사과 매트 아예 정리.
아 정리요?
어,
네, 이정.
아, 진짜.
왜 아예 정리를 해요?
아, 어, 아예 정리. 이따가 다시 세팅할 거야.
저희가요?
단체 심사 설명해야지. 가서 딱 앉아. 아니, 저기 사과 매트 왜 비었지? 저기 사과 매트 다 치워주세요. 저기 가서 앉아.
아니 저렇게
가서 앉아. 윤성이 장비 차.
아, 아 여기 누가 태어났지?
아, 에어매트 쪽 가서 빨리 다 앉으세요.
태, 태어나야지.
빨리 다 앉으세요.
난 시원한 이쪽에 있을 거야.
앉아. 아, 단체 심사 설명합니다. 단체 심사. 어디 갔어?
에이.
앉아. 자, 단체 심사 설명합니다. 단체 심사는 어, 너네들이 팀이야, 팀. 어떤 건지 이해했어? 어, 한 명이 잘못했어. 그러면 다 no야.
잠깐만요.
다 같이 잘해야지, yes야. 뭔지 알겠지? 이해했습니까? 공개심사 하는 것처럼 하는 거야. 뭔지 알겠지? 아, 허리 딱 펴고 무릎 딱 올리고. 차렷, 심사 차렷. 심사자 일어선. 앞으로 간. 제자리 선. 뒤로 돌아. 차렷, 경례.
하, 이,
목소리가 작은데? 한 번 더 기회 줘. 목소리 작으면 무조건 자부락합격이야. 차렷! 마지막 기회입니다. 경례!
하, 하, 예!
바로. 목소리가 제일 중요해. 차렷, 낙법, 준비!
어이,
목소리 작은데? 아, 차렷. 마지막이고 없어 이제. 낙법 준비!
아!
크게 해야 돼. 계속 크게 하는 거야. 전방 준비. 전방 하나. 바로. 후방 준비.
어이.
후방 하나. 바로. 좌측 바로 준비.
어이.
좌측 바로 하나. 바로. 우측 바로 준비.
어이.
우측 바로 하나. 바로. 일어서. 차렷. 발신 준비.
어이.
뒤꿈치 차기 하나.
어이.
둘.
어이.
들어치기. 아, 발 바꿔서.
어이.
들어치기 하나.
어이.
둘.
어이.
발 바꿔서.
어이.
안다리 서고 바깥다리 하나.
어이. 어이.
둘.
어이. 어이.
발 바꿔서.
어이.
하나.
어이. 어이.
둘.
어이. 어이.
발 바꿔서.
어이.
차렷. 다시 발신 준비.
어이.
자, 한쪽 연속으로 찹니다. 연속으로. 그렇지. 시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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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발 바꿔서.
어이.
시작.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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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발 바꿔서.
어이.
차렷. 보이스 준비.
어이.
왜 안 가? 다리 들어가. 뛰어. 달려. 뛰어. 제자리 뛰어. 제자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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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선. 중구랑 이나랑 자리 바꾸세요. 차렷. 상원이 경례.
하기.
차렷. 보이스 준비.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어이 하고 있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아, 보이스 일 번 합니다. 일 번. 일 번. 시작.
아, 이거 완전 잘했습니다.
어이.
어이.
바로. 반대쪽 시작.
아이.
바로. 자, 차렷. 보여주 준비.
어이.
이 번 시작.
어이.
반대쪽. 반대쪽 시작.
아이.
바로. 차렷. 상원행매.
하, 이.
바로 뒤로 돌아. 돌아 경계 봐야지. 차렷. 상원행매.
하, 이.
바로 차렷. 들어가서 앉으세요. 자, 선수팀 나가세요. 나가세요. 차렷. 자, 일단 윤성이 잠깐 빠지고, 좀 빠지고, 한율이, 지영이 빠지고 있어요. 자, 호윤술 차렷. 상훈 호윤술 준비. 자, 박물술 일 번. 일 번 합니다. 일 번. 시작.
아.
아. 아. 다시. 일 번 시작. 바로. 반대쪽 준비. 반대쪽 시작. 바로. 이 번 준비. 유성이 앉아. 이 번 준비. 이 번 시작. 자기가 뭘 떼는지 이 따는지도 모르면 어떡합니까? 다시 준비. 이 번 시작. 막 가르치면 안 가르쳐야지. 똑같은 거 하냐? 또, 똑같은 거 또 하면 어떡하나? 바로 일, 이, 삼, 사 번 그렇게 연습했는데도 말이 됩니까 이게? 다시 다시 다, 다시 준비. 받을 사람 시작. 바로 제대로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이거 똑바로 안 했지 이거. 다시 삼 번 준비. 삼 번 시작. 바로 삼 번 준비. 삼 번 시작. 바로 사 번 준비. 사 번 시작.
바로 앞으로 쓰러뜨려야지 왜 돌아. 제자리에서 바로 앞으로 쓰러뜨려야지. 뒤로 쓰러뜨려야지. 사 번 반대 사람 시작. 바로 차렷. 상호 경례.
아, 예.
바로 들어가고. 자, 이거 나 선택해. 어떤 형이랑 할래? 한규경. 오케이. 자, 이제 한규경한테 찾으면 돼. 자, 이거 차렷. 사 번 경례.
아, 예.
바로 준비. 자, 일 번 광주씨 시작. 바로 이 번 시작. 똑같은데 안 따지 걸어야지. 삼 번 시작. 바로 사 번 시작. 바로 차렷. 사 번 경례.
아, 예.
바로 들어가서 앉으세요. 아, 대전합니다. 대전 준비. 이한주 나오고 이대훈 나와. 준비. 나 또 할 거야. 나 또 할 거야. 쉬는 시간에 연습해. 알겠지? 아, 저기 일 분 하겠습니다. 일 분. 일 분 준비.
막대기.
어떻게 안 하고 그냥 차렷. 상호 경례.
아, 예.
바로 준비. 어떻게 안 하고 시작. 바로 뛰어. 안 다치게 살살 툭툭 건들면서 대전 진짜 많이 나노. 바로 계속 이어서 준비. 시작. 바로. 자, 차렷. 마지막 차렷. 상호 경례.
아, 예.
바로 이제 선택해. 선택해. 어, 잘생겨. 자, 준비. 잘잘해. 안 다치게 준비 시작.
걸어. 어, 차렷 상호 경례.
앞뒤.
자, 오늘 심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자, 심사 조치 들어가서 앉아. 자, 선수팀 뒤로 가서 남은 시간 연습 좀 더 하세요.